밀크티.
안녕하세요. 10분 수학의 챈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꽤 많거든요. 잘 봐주세요. 나와라. 뾰르르르 뚱. <laughs> 자, 보세요. 와, 되게 많죠? 새로운 용어들 많습니다. 아주 fresh한 느낌이 드는 거 맞아요. 자, 이것들 잘 기억하면서요. 우리 복습 시간부터 먼저 가져볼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수직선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볼게요. 수직선을 선생님이 전선에 비유를 할게요. 전봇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전봇대에 이렇게 전선이 있는데 참새가 뿌르르르르 날라와서 짠! 이곳에 앉았어요. 그럼 어디에 앉았다라고 할래요? 그냥 전선 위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한 마리가 더 날라와서 뾰르르르르 여기 앉았어요. 두 마리가 전선 위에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지. 이거는 어디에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전선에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수직선처럼 수를 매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새가 어디 날라왔냐면 뽀르르르르 날라와가지고요. 여기에 앉았습니다. 그럼 참새는 어디에 앉았어요?
2요.
너무 쉽죠, 그죠? 자, 한 마리가 또 뽀르르르르 날라와가지고요. 여기에 앉았어요. 우리 이 참새는 어디에 앉았다라고 볼 수 있죠?
마이너스 3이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2하고 마이너스 3에 앉았다라는 거를 조금 더 수학적으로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방법은 없을까? 있지, 없어. 자, 지금부터 선생님 알려드릴게요. 본학습 시작해봐요. 이번 시간에는요, 순서쌍과 좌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좌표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위치, 위치. 위치를 이제 좌표랑 같은 의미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우리 전선 위에 참새들이 앉아있는 내용을요, 우리 수학적으로, 자, 선생님이 이렇게 수직선을 가지고 왔어. 첫 번째 참새 불러볼까? 자, 참새야 나와라. 자, 어디 앉았어요? 마이너스 3에 앉았죠? 이 참새를 A 참새라고 이름을 붙여볼게. 그러면 참새로 비유를 했지만 얘는 먼저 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마이너스 3 위에 있는 점의 위치, 즉 좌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자, 보통 점은 대문자 A, B, C, D, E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A 참새가 어디 앉았냐? 이 A 참새의 위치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해서 뭘 씌워줘? 소괄호를 씌워줘가지고 이 소괄호 안에 그 위치를 나타내는 수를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두 번째 참새 나와주세요. 자, 어디 앉았어요? 2에 앉았단 말이야. 그러면 얘 참새의 이름을 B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B 참새는 우리 2에 앉았기 때문에 소괄호 열고 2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만약에 이제 점이라고 바꿔서 나타내도 A점, B점, 뭐 점 A의 좌표, 점 B의 좌표, 점 C의 좌표라고 해서 다음과 같이 괄호를 이렇게 예쁘게 열어서 나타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렇게 수직선을 이제는 이 점 위, 선 위에서 어떤 점의 좌표를 우리가 알아봤어. 그러면 이 수직선을 축이라고 생각해서 X축이라고 한다면, 자, 이제는요. 축이 하나가 더 생긴다. 가로에 있는 축을 X축이라고 했다면 얘를 그대로 세워볼게. 세우면 세로축이 하나 생기지. 그럼 이건 뭘 것 같아? 자, 가로에 있는 축을 X축이라고 한다면 세로축은?
Y축이요.
그래, 말 잘했어. Y축, X의 친구 Y라는 문자를 하나 사용해서 얘를 Y축이라고 한답니다. 자, 잘 생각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선이 아니라 바로 평면으로 우리가 이렇게 넓힐 수가 있겠죠. 자, 해서 그 다음 배울 내용은 바로 평면 위에서 점의 좌표를 어떻게 얘기할까? 이거 지금 선생님이 X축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얘를 세워가지고 얘를 뭐라고 그랬어? Y축이라고 했지. 그래서 몇 개 이제 용어를 좀 정리하고 갈게. 자, X축하고 Y축하고 통틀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좌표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위치를 나타낼 수 있는 축이라는 거지. 우리 지구본에서도요, 경도하고 위도가 있잖아. 그지? 그건 뭐 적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경도 몇, 위도 몇 이렇게 하면은 어느 나라의 위치, 서울의 위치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치를 나타낼 수 있는 기본적인 축이라는 거야. 아무래도 위치를 나타낼 때 나로부터 지금 어떤 친구는 100m 앞이야 라고 할 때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준을 X축, Y축이라고 해서 이것을 좌표축 통틀어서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좌표축이 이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하냐면 지금 보자. X축하고 Y축이 만나는 점 되게 중요하겠지. 기준이 될 수 있어. 얘를 원점이라고 합니다. 우리 뭐 수직선에서도 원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 그 다음 좌표축이 정해져 있는 평면 있잖아요. 하나의 평면을 우리는 좌표평면이라고 해요. 그냥 평면이 아니라 좌표축이 나타내진 평면이기 때문에 위치를 알 수 있으니 좌표평면이라고 한다라는 거지. 이 좌표평면은 프랑스의 수학자 데카르트가 발견을 했어. 근데 되게 발견한 게 우연으로 잠잘라고 누웠어. 그때 천장이 하얀 이제 천장에 파리가 한 마리가 딱 붙었더래요. 그래서 파리가 윙 날아다니면서 천장을 윙 막 기어다니더래. 그때 보고 이 수학자는 우리는 그냥 아우 저 파리 뭐야 라고 하고 아우 그냥 잘래라고 했겠지만 역시 수학자야. 이 파리를 보고 이 좌표평면을 발명을 했어요. 아, 이 파리의 위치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자, 선 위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평면에서 움직이는 점의 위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그러면 얘는 축이 하나 더 있으면 됐겠다. X축 말고 얘를 세워갖고 세로축이라고 하고 X축과 괄호축과 세로축이 만나는 이 기준, 얘를 원점이라고 해서 여기에서부터 파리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구나. 파리가 막 이 평면 위를 왔다 갔다 한다라고 그랬을 때 이 파리는 어디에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아까 수직선에서는 그대로 그냥 우리가 위치에 뭐 참새가 마이너스 3에 앉았다, 2에 앉았다라면 할 수가 있겠지만 이제는 참새는요, 평면에서 논다는 거, 파리에서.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좌표 평면이라고 하고 수학자, 프랑스 수학자가 나타냈다라는 거. 그렇다면 이 순서를 생각하여 두 수를 짝지어서 이제 나타내줘야 되는데 이거 먼저 할게. 자, 이걸 뭐라고 하냐? 용어방을 나와주세요. 자, 순서를 짝지는 거 딱 봐도 알 수 있겠지? 우리 달음이 달자 뭔 것 같아요?
순서쌍이요.
그래, 순서쌍이야. 그래서 이 순서쌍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파리가 여기 앉았어. 자, 이 파리의 이름을 점피라고 붙여볼게요. P8이야, P82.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자, 선생님 여기 지워볼게. 여기다가 좀 써볼게. 우리 참새에서는 A 참새가 마이너스 3에 앉았으면 이렇게 이제 표현했잖아. 근데 이제 축이 하나 더 늘어났기 때문에 자, 이때 P의 좌표는요, 이렇게 순서쌍으로 해서 먼저 X축의 좌표를 앞에 쓰고 Y축의 좌표를 뒤에 쓴다라는 거지. 그럼 이 P82는 어디에 앉았어? 지금 X좌표는 그대로 X축에다가 수선을 그어보면 돼. 그럼 X축의 좌표 어디야? 3이지. 그래서 3, 콤마 그 다음에 이 82에서 Y축의 좌표로 쭉 수선을 그어보면 그래, 2하고 만나잖아. 그죠? 그래서 즉, 이 점 P, 파리 P의 위치는 3,2에 있다라고 하고 우리가 점 P의 좌표는 3,2라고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선생님이 점 하나 딱 표시해 줄 테니까 우리 달자 먼저 좀 얘기해봐. 자, 점 A. 자, 점 A는 어디 있나요? 네, 이 Y축 위에 있네. 이 점 A의 좌표는?
4,0.
아니다. 봐봐. 점 A에서 그대로 Y축의 수선을 내려볼게. 그럼 이거는 원점하고 만나는 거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X좌표가 0이야. 해서 0,4죠. 4,0 아니에요. 우리 달자. 다시 도전. 자, 점 B 여기에 찍어볼게. 자, 어디에 있나? X좌표 그대로 수선 내려보면 돼. 그 다음에 Y좌표 수선 내려보면 달자야. 몇 콤마 몇이에요?
3,5예요.
잘했어. 3,5 아주 잘했습니다. 자, C 하나 더 가자. 우리 하나 틀렸으니까 달자가. 자, C 선생님 여기다 찍어볼게요. 바로 어딜 것 같아요?
마이너스 4,1이요.
잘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4,1 아주 잘했어요. 도장 찍어줄게. 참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름이 이번에 도전해봐봐. 다름아, 선생님이 D를 여기다 찍었어. 짠! 몇 콤마면?
2, 마이너스 4요.
잘했어요. 2,4가 되겠지? 자, 이 점 2를 여기다 콩 찍었어요.
몇 콤마 몇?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요.
아이고 잘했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입니다. 우리 다름이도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가 좌표평면 위에 어떤 점을 보고 이렇게 순서쌍을 말할 수 있어야 되겠고, 반대로 이런 순서쌍을 보고 우리가 좌표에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반대로 나타냈을 때 D를 먼저 찍어보면 2니까 X축에서 2를 찾는 거야. 그래서 얘네 직선 하나를 그어보는 거예요. 얘네들은 모두 다 X좌표가 2인 애들이지. 그 다음에 Y좌표가 4라면 Y축에서 4를 찾아가지고 이 Y좌표가 4인 직선을 찾아주는 거지. 그러면 얘네 둘이 만나는 점, 얘가 바로 점 D 2,4가 된다라는 걸 거꾸로 찍을 수도 있어야 된다. 자, 우리 다름이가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줄래요?
두 수직선이 점 O에서 수직으로 만날 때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 하고 이를 통틀어 좌표축이라고 해요. 원점은 좌표축이 만나는 점을 말하고 좌표축이 정해져 있는 평면을 좌표평면이라고 해요. 좌표 평면에서 X축의 좌표와 Y축의 좌표를 차례로 짝지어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잘했습니다. 그럼 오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
오요.
아이, 우리 다름이 헷갈렸죠? 잘 보세요. 2,3과 3,2는 엄연히 다른 좌표랍니다. 왜냐면 x좌표만 보더라도 2와 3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좌표 평면에 콩콩 두 점을 찍어보면 완전 다른 위치에 찍히기 때문에 두 점은 다른 점이랍니다. 따라서 주어진 문장은 B 틀렸어요. 1번입니다. 다음 수직선 위의 점 ABCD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어라 라고 그랬는데요. 자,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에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죠? 자, 점 P의 좌표가 A라면 이거를 기호로 P하고 있잖아. 좌표를 괄호 안에 넣어가지고 나타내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A부터 볼까? 참새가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 사이에 있어요. 이때 우리 오른쪽으로 읽어주는 습관 때문에 마이너스 3.5라고 읽으면 안 된다. 음의 나라에서는 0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점점점 갈수록 수가 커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5라고 해줘야 되는 거고, 얘를 만약에 분수로 표현한다면 이 마이너스 2분의 얼마, 네, 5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1 너무 쉽죠? C는 그 C 괄호하고 1이라고 해야 되고 D는 D 괄호하고 3이라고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요, 우리가 평면으로 왔어. 직선 위가 아니라 우리 좀 넓게 놀자. 자, 평면으로 왔을 때 순서쌍은 어떻게 표현한다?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점은요, 순서쌍을 이용해서 X좌표를 반드시 먼저 쓰고 그 다음에 Y좌표를 써서 괄호 안으로 챙겨주면 되겠다. 자, 그럼 점 A 볼까? 점 A는 X좌표가 뭐냐면 여기에서 그대로 X좌표에 수선을 그어주면 되죠. 자, 2, 그 다음에 Y좌표가 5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A는 2,5라는 순서쌍 나타낼 수가 있고요.
점 B 어딨나? 점 B는 Y축 위에 있네요. 그 말은 X좌표가 0이라는 겁니다. 그 Y좌표는 2라는 거고 그래서 0,2가 되겠다. 그 다음에 점 C는 X좌표 위에 있네요. 그러면 Y좌표가 0이라는 거지. 그래서 X좌표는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Y좌표는 0이 되겠다. 자, 점 D는요. X좌표는 2가 되겠고 Y좌표는 마이너스 3이네. 그래서 2, 마이너스 3이 되겠다. 그 다음에 점 E는 X좌표는요. 마이너스 3, Y좌표는 마이너스 5가 되겠지. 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로 이렇게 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음 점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래. 우리가 그 점의 좌표를 읽을 수도 있어야 되겠고 어떤 좌표를 보고 좌표 평면을 나타낼 수도 있어야 되겠죠. 자, A는 1,3입니다. 그러면 1이 이제 X좌표니까 X축 위에서 1을 찾아주는 거야. 1. 그 다음에 Y축 위에서 자, 4를 찾아줘서 자, 요 좌표와 요렇게 좌표가 만나는 점을 나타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A가 되겠고 B는 마이너스 4,1이니까 마이너스 4에서 한 칸 위로 올라간 여기가 이제 Y좌표가 1, X좌표가 마이너스 4니까 이것이 바로 B가 되겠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가 C가 되겠고요. D는 3, 마이너스 2니까 일단 X좌표에서 3을 찾아서 마이너스 2라면 자, 이렇게 마이너스 2니까 바로 이 두 직선. 여기에서 바로 나타내도 되겠고 좀 모르겠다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직선을 그어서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의 좌표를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ABCD를 나타내 보았어요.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들 스스로 별별 퀴즈 풀어보세요.